2023년 6월 19일 월요일 경제뉴스 모닝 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 엔화 값이 바닥을 향하자 엔화 수요가 급증하고 있다. 일본 여행 증가와 엔테크에 따른 차익 기대감이 반영됐다. 4대 시중은행의 엔화 예금 잔액은 지난달 말 대비 16% 늘었다. 향후 엔화 값이 오름세로 방향을 틀 수 있다고 보고 저점에 투자한 이들이 늘어난 것이다. 최근 고공비행하고 있는 일본 증시에 대한 투자가 늘어나는 Buy Japan 현상도 나타났다. 하지만 전체 한국 경제 입장에서 엔저 장기화는 악재가 될 수 있다. 당장 일본행 여행객이 늘면 여행 수지 적자폭은 더 커지고 이는 경상수지에도 악영향을 끼친다. 수출 회복세에도 엔저가 찬물을 끼얹을 수 있다. 엔저는 일본과 수출 경합도가 높은 한국 자동차 철강 등의 수출 경쟁력을 떨어뜨릴 수 있다. 다음 뉴스. 추경호 부총리는 18일 한 지상파 프로그램에 나와 물가 안정대책을 설명하면서 지난해 9에서 10월 라면값을 많이 인상했는데 현지 국제 밀 가격이 그때보다 50%의 안팎 내렸다면서 기업들이 밀 가격 내린 부분에 맞춰 적정하게 내렸으면 좋겠다고 말했다. 실제 지난해 하반기 라면 업체들은 줄지어 가격을 인상했다. 라면 업계는 추 부총리의 발언에 난감하다는 입장이다. 원자재 가격 불확실성이 여전하기 때문에 당장 가격을 인하하기 어렵다는 것이다. 업계 관계자도 국민 부담을 최소한으로 줄일 수 있도록 다각도로 검토 중이라고 말했다. 다음 뉴스. 3년 전까지만 해도 미분양에 허덕이던 화성 동탄 신도시 내 아파트들이 최근 무순위 청약에서 폭발적인 인기를 끌었다. 2019년 최초 분양 당시 절반가량이 미분양됐던 신혼희망타운은 최근 세 자릿수 경쟁률을 기록했고 다른 공공분양단지는 1가구에 7천여 명이 몰렸다. 배경엔 용인 시스템 반도체 클러스터라는 대형 호재가 있다. 이는 정부가 시스템 반도체 클러스터의 입지를 발표한 지난 3월 15일 전후의 청약 경쟁률을 비교해보면 확연해진다. 정부 발표 직전인 3월 초 분양한 이편한 세상 동탄 파크하너스는 경쟁률 1대1을 겨우 넘었다. 그러나 정부 발표 직후 동탄 내 청약 경쟁률은 두 자릿수에 근접하고 있다. 다음 뉴스. 18일 대만의 시장조사 업체인 트렌드포스는 6월 리포트에서 올해 16기가비트 DDR5 D램 고정거래 가격이 3.2억 달러를 기록할 것으로 전망했다. 이는 지난달 발표한 예상액보다 0.1달러 상승한 수치다. DDR5 D램 고정거래 가격 예상치가 전월 대비 더 높아진 적은 올 들어 이번이 처음이다. DDR5 D램 가격 전망치가 상승한 것은 D램 업체들의 적극적 감산으로 수요 공급 균형이 맞춰지고 있기 때문이다. 다만 범용 메모리인 DDR4 D램 가격은 전월과 동일한 1.46달러를 유지했다. 다음 뉴스.
현대엘리베이터는 재건축 최대어인 서울 강동구 둔촌주공 1에서 3단지에 설치되는 엘리베이터 256대, 에스컬레이터 58대 등 총 314대 전량을 수주했다고 18일 밝혔다. 수주 금액은 434억 원으로 승강기 대수와 액수 모두 1984년 회사 창사 이래 최대 규모다. 현대엘리베이터 관계자는 6월 중순부터 순차적으로 설치할 예정이라며 시공사와 긴밀한 파트너십을 구축해 올림픽파크 포레온을 랜드마크 현장으로 만들 것이라고 말했다. 다음 뉴스. HD현대중공업과 한화오션이 맞붙는 8천억 원대 미니 이지스급 호위함 수주 경쟁이 과열되고 있다. 18일 업계에 따르면 방위사업청은 오는 30일 울산급 배치3 사업의 마지막 물량인 5, 6번 호위함을 입찰한다. 7월 중 최종 낙찰자가 결정된다. 근소한 점수차로 차세대 구축함 설계를 현대중공업에 내준 한화오션은 이번이 설욕전이다. 현대중공업은 군함 기술 우위를 확인해야 한다. 승자는 KDDX와 배치4 등 향후 후속 군함 프로젝트 입찰에도 유리하다. 이 때문에 현대중공업과 한화오션 모두 수상한 명가가 누구냐며 5, 6번함 수주전이 과열되는 양상이다. 다음 뉴스. 지난 16일 뉴욕 증시에서 조에티스 주가는 올 들어 16.27% 상승했다. 조에티스는 1952년 화이자의 농업부서로 시작했다. 처음엔 가축용 의약품으로 이름을 알리다가 반려동물 시장이 커지면서 이 분야 실적도 성장하고 있다. 2013년 화이자에서 인적 분할에 상장했으며 300개 이상의 제품을 보유 중이다. 투자 전문 매체 베러스에 따르면 조에티스 매출은 5년간 연평균 10.5%씩 성장할 것으로 예상된다. 반려동물 시장이 커지면서 동물의약품 시장 점유율 1위인 조에티스의 실적도 덩달아 좋아질 것으로 기대된다. 다음 뉴스. 하나은행이 고시한 6월 16일 오후 11시 53분 원달러 환율은 1280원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좋은 영상을 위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